이제 시간이 되었으므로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이월 삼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육 장 육 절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잠언 육 장 육 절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구약성경 구백십육 면에 있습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은 잠언의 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혜자는 게으름을 경계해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제는 지혜자가 경계해야 할 보증과 관련한 말씀을 나누었는데 오늘은 게으름을 경계해야 한다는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잠언 육 장 육 절의 말씀을 보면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라고 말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성도 여러분, 개미는 세계적으로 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근면하고 성실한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언급한 개미는 아메리카 추수개미와 비슷한 종류의 것으로 주로 대평원에서 발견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사실 근대의 학자들 중에는 솔로몬이 살았던 기원전 천년경에 솔로몬이 개미를 비유하여 개미가 여름 동안에 먹을 것을 예비한다라고 말한 본문의 말씀을 믿지 않는 학자들도 많았다고 합니다. 잠언 육 장 칠 절로 팔 절을 보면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학자들 생각에는 솔로몬이 이런 말을 하던 당시라고 한다면 팔레스틴 지방에서는 적어도 천팔백 년대에 이르기까지는 아메리카 추수개미들 종류가 팔레스틴 지방에서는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도 이 글은 솔로몬이 기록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천팔백팔십 년에 이르러 유럽의 모그리지라는 사람과 미국의 맥쿠크라는 사람이 아메리카 추수개미 종류를 지중해 연안에서 발견함으로써 솔로몬이, 에, 솔로몬 시대에 말씀되어진 교훈이 사실이었다라는 것을 과학적으로 확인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기준을 정하고 성경을 과학적 기준을 가지고 바라본다던가 도덕적 기준을 가지고 바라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기준에 조금이라도 다르거나 미달된다고 생각하면 진리가 아닐 것이다 라고 섣부른 판단을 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미련하여 하나님의 진리의 기준에 도달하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바로 이러한 상태를 미련하다라고 표현하며 이런 사람을 지혜가 없는 사람이다 라고 묘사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솔로몬은 왜 하필 눈에 잘 보이지도 않는 이런 하찮은 개미들과 사람을 비교하고 있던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인간에 비해 정말 보잘것없으며 무시당하는 존재인 개미조차도 그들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나가기 위해 부지런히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게으른 자에게 개미에게 배우라고 하시는 이 말씀은 그들이 개미만도 못하다는 꾸지람인 것입니다. 만물의 영장이라며 교만하게 행동하는 인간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가 없는 자는 미물인 개미만도 못한 존재임을 깨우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개미에게도 배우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혜로운 사람은 개미를 통해서 무엇을 배워야 한다는 말씀일까요? 먼저 우리는 개미를 통해 스스로 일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사실 개미는 하나님이 주신 창조의 본능을 따라서 열심히 일하는 것입니다. 인간만큼 지능을 가지고 있어서 그렇게 스스로 열심히 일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지런히 제 할 일을 하는 것이 바로 개미의 본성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하나님이 처음 창조하신 선한 본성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자신의 판단에 따라서 선과 악을 정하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신 악을 행함으로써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타락한 본성으로 인해 누가 보면 열심히 하지만 누가 감독하지 않으면 할 수만 있으면 게으름을 부리는 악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코로나 시대의 신앙생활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과연 누가 보든지 보지 않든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거룩한 예배 생활, 기도 생활, 말씀 생활에 과연 힘쓰고 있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주권자와 감독자는 오직 하나님 되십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을 때에 우리는 게으름에 빠지게 되며 결국 지혜를 잃어버리고 마귀의 종이 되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잠언서 육 장 구 절로 십 절, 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는 함께 일하라는 것입니다. 개미는 공동생활을 위하여 서로 도우며 열심히 일합니다. 신앙생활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생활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한 명이 특출나게 잘나서 혼자 열심히 일하는 것만으로는 일정한 작은 성과를 얻을 수 있겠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위대한 성과를 이룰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이 절로 사 절의 말씀을 보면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지금의 부지런함은 미래를 미리 준비하는 것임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개미는 겨울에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은다라고 말씀합니다. 마찬가지로 게으른 자는 현세만을 생각하고 내세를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미리 양식을 모아 준비하지 않습니다. 결국 죄의 문제, 영생의 문제, 천국의 문제를 생각하지 않고 내세를 준비하지 않는 사람은 영적으로는 게으른 자요, 잠자는 자가 되어서 죽음과 멸망을 피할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스스로 부지런히 일하고 합력하여 열심히 일하며 내세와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며 성실하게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타락한 본성으로 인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고 주의 보혈로 씻어 주시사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식으로 부지런히 성실한 삶을 능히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